대리석을 장식한 하얀 제비꽃을 잠기가 하면 또 다른 곳은 묘석들이 네모꼴 안으로 흡수되어 본래 생략적인 라틴 문자의 비명을 더욱 짧게 하고 그 요약된 글자들의 배열에 또 한 번 변덕을 부려 한 단어의 두 글자를 너무 가까이 붙여놓거나 다른 글자들을 엄청나게 늘려놓거나 하는 것이었다. 정원을 만드는 기쁨 중에 하나는 향기를 맡는 것이다. 꿈속에서도 냄새를 맡을 수 있을까? 예술이란 추한 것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다라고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습니다. 내 친구 이영호는 하얀 동백꽃을 보고 싶다 말합니다. 잃어버린 냄새를 찾아서. 삼원향을 찾아서.